멀티버스 사가의 한복판에 있는 지금에 와서 이 홈커밍을 다시 보니 새롭게 보이는 게 정말 한두 개가 아니네요. 일단 홈커밍 도입부만 놓고 봐도 원래는 벌처가 수거하려고 했던 치타우리의 잔해를 스타크 산업의 개입으로 DODC가 수거하게 된 걸 알 수 있었고, 이때 잔해의 양이 무려 1500톤 이상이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었죠.
Stark Industries and the federal government, the Department of Damage Control, will oversee the collection and storage of alien and other exotic materials. Experts estimate there are over 1,500 tons.
이후 이 같은 잔해는 동부의 한 최고의 보안시설 DODC의 창고에 저장된 걸 볼 수 있었고, 벌처 일당은 이 같은 DODC가 수거한 걸 아주 소량씩만 빼돌려 불법 개조한 무기를 판매하는 것만으로도 일반인 수준에선 상당한 부를 축적하게 된 걸 알 수 있었는데, 문제는 극소량으로도 엄청난 에너지를 낼 수 있어 여러 부수적인 경제 효과까지 낼 수 있는 자원들이 1500톤이나 쌓여있다고 했음에도 우리가 보고 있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선 이를 이용한 별도의 사건이 더 이상 발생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Assemble.
뭐 물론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홈커밍 당시엔 하필 스타크가 어벤져스 타워를 매각했다는 내용이 언급됐고, 이에 대한 내용 또한 앞선 치타우리 자원들처럼 여태까지 그 떡밥이 해결되지 않았다는 점에선 유독 이 홈커밍에서 던진 떡밥들 중 지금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떡밥이 꽤 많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인데, 심지어 앞선 영상에서 설명했듯 이 어벤져스 타워의 매각 시점과 호크아이 당시의 이 장면, 또 데드풀 3편의 이 장면을 비교했을 땐 모두 그 시점이 어긋나는 걸 볼 수 있어 이를 통해 멀티버스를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점 중 하나가 스타크 타워의 매각 사건이 될 수 있다고 예상한 적도 있다는 점에선 홈커밍의 유니버스가 예사롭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겠죠.
Tony sold Avengers Tower. We're relocating to a new facility upstate where hopefully the cell service is much.
아니 애초에 이터널스 당시 수면 위로 뚫고 나왔던 티아모트의 시체 관련 사건이 브레이브 뉴월드까지 와서야 그 떡밥이 해결된 것만으로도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고 하는 반응이 있는 판에 어벤져스 타워가 매각된 게 대체 언젠데 지금까지도 그 주인이 누군지 등장하지 않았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마블이 이 어벤져스 타워에 대한 떡밥을 내팽개쳤다고 하기엔 로키 시즌1에선 멀티버스의 캉 변종 중 한 명인 미스터 그리폰이 스타크 산업을 인수한 캥타워가 등장한 적도, 이후 앤트맨 3편에선 미스터 그리폰이 직접 등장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어벤져스 타워에 대해 잊고 있었다고 볼 수도 없을 것이고요. 참고로 이 어벤져스 타워 매각 당시엔 토니가 개발 중이었던 걸로 보이는 캡틴의 새로운 프로토타입 방패와 원작 코믹스에서 토르가 사용하는 마법 벨트에 대한 내용이 언급되는 걸 볼 수 있는데,
We just got to load Tony's old Hulkbuster armor, prototype for Cap's new shield, and the The Thor's magic belt.
뭐 토르의 마법 벨트는 Easter egg쯤으로 치더라도 모두 알다시피 인피니티워 당시엔 시빌워의 여파로 캡틴이 새로운 방패를 사용해야만 했고 이때 사용한 건 와칸다에서 지급한 것이었던 만큼 이후 엔드게임에서 토니와 스티브의 사이가 회복됐을 땐 토니가 새로운 방패를 지급했어도 됐을 법한데 그럼에도 기존의 방패를 그대로 사용했다는 것 또한 조금은 의아한 부분인 것 같네요. 물론 이 원형 비브라늄 방패가 캡틴의 상징적인 것이기 때문에 엔드게임에서 상징성을 부여하기 위해 굳이 이걸 다시 사용했던 것일 수 있긴 하지만
Thank you, Tony.
엔드게임도 옛말이 된 현재까지 2대 캡틴인 US 에이전트는 물론 3대 캡틴인 샘 또한 이러한 새로운 방패에 대해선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물론 애초에 이럴 거면 새로운 프로토타입 방패에 대한 떡밥을 흘릴 필요도 없었을 것일 테니까요. 게다가 모두의 기억 속에서 잊혀진 비운의 작품인 모비우스 당시에도 다소 뜬금없다고 느껴지는 타이밍에 멀티버스 간 이동을 했던 것도 바로 이 홈커밍에 등장했던 벌처였다는 점에선 확실히 홈커밍에 무언가가 있다는 걸 의심해 볼 수 있을 것인데, 마찬가지로 앞선 영상에서 주목한 적이 있긴 하지만 피터가 어벤져스에게 안녕 여러분이라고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자부심을 가졌던 이 대사를 홈커밍에서 볼 수 있는 직찰 장면과 11호 당시의 장면으로 비교해보면 피터가 안녕 여러분이라고 한 타이밍이 완벽하게 다른 걸 볼 수 있어 이 점 또한 의심스럽다고 한 적이 있었고요.
It was the most amazing thing that's ever happened. So Mrs. Stark was like, "Hey, Underoos!" And I just sort of flipped in, and I stole Cap's shield, and I was like, "Hey, what's up, everybody?"
There's Captain America, Iron Man, Black Widow. Whoa, who's that new guy? That's me. I gotta go, I gotta go.
Hey, everyone.
Underoos! Nice job, kid.
Thanks.
물론 11호 예고편에선 같은 타이밍에 얘기했다는 걸 저 또한 알고 있지만
Hey, everyone.
이 11호 또한 마블의 예고편 fake로 유명한 루소 형제가 감독을 맡았던 작품이기 때문에 예고편에도 어떤 트릭이 숨어있을 거라고 보는데, 이와 관련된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마침 예고편 fake가 있었던 인피니티워 또한 개인적으로 멀티버스의 자신을 봤다고 예상하고 있는 토니의 꿈 장면 등을 이유로 상당히 의심스러운 universe 중 한 곳이라고 보고 있다는 점에선 이런 예고편 fake가 등장했던 작품들이 멀티버스에 대한 힌트를 던졌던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게다가 피터의 직찰 장면을 통해 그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었던 11호 같은 경우 시크릿 인베이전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로디 사건으로 인한 멀티버스 논란이 있었던 작품 중 하나였던 만큼 하필 이러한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게 11호와 홈커밍 사이였다는 것도 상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이 홈커밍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의심스러운 부분은 아직 한참 남았는데, 피터가 다니고 있던 미드타운 고등학교에는 니콜라 테슬라, 아인슈타인처럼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업적을 남긴 과학자들의 사진이 걸려 있지만 적어도 홈커밍 당시의 배경인 2016년 가을까진 그 정도의 업적을 남기진 못했던 브루스 배너의 사진이 함께 걸려 있다는 점에서 1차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고, 해당 작품에선 유튜브에 대한 언급이 최소 3번 이상은 등장했지만 쉬헐크에선 유튜브 대신 유스크린이라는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다는 걸 통해 멀티버스에 대한 의심을 해볼 수 있겠죠. 게다가 바로 엊그제 업로드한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하필 피터가 듣던 수업 중 MCU에서 그리고 있는 멀티버스의 가장 큰 핵심이 될 양자역학에 큰 기여를 한 닐스 보어의 양자론을 설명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 또한
Today we're going to be talking about Danish physicist Niels Bohr. But trust me, there's nothing boring about his discoveries regarding quantum theory.
마찬가지로 멀티버스에 대해 다룬 작품인 어더버스에서 마일즈가 양자역학에 대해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프린스턴 대학에 진학하고 싶다며 He Who Remains가 언급하기도 했던 threshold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다는 점에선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장면이 될 텐데,
We just crossed the threshold.
Princeton has the best quantum researchers in the country. They're moving electrons across dimensional thresholds.
여기서 또 재밌는 건 이 홈커밍 당시 피터가 하필 고양이, 네, 그 양자역학을 가장 잘 설명하는 사고 실험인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연상케 하는 고양이에 주목하는 장면이 무려 2번이나 등장했다는 겁니다.
I got him. Here. Here.
Every choice you could make existing all at once.
What's he saying? What's he saying? What's he saying?
You're inside Schrodinger's box, and you're the cat.
또 이 장면에선 이명이 프라울러였고 마일즈의 삼촌이었던 걸로 밝혀진 것도 모자라 이 어더버스에선 같은 배우가 실사 버전의 프라울러로 등장하기도 했던 이 에런 데이비스가 하필 타임머신 총은 됐다고 하는 걸 볼 수 있어 데드풀 3편에서 타임머신을 이용해 어벤져스 타워에 대한 드립을 날렸던 이 장면을 연상케 해 이미 마블은 인피니티 사가부터 멀티버스 사가에 대한 떡밥을 나름 착실하게 준비해왔다는 걸 알 수 있었죠.
Need something to stick up somebody. I'm not trying to shoot them back in time.
같은 개념에서 지금도 다음 사가에 대한 떡밥, 가령 뮤턴트 사가에 대한 떡밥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스파이더맨 홈커밍에는 당시 큰 논란이 된 적이 있는 시간 설정 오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실제로는 4년밖에 지나지 않았어야 할 시점을 영화에서 무려 2배의 시간이 흐른 8년 뒤로 묘사했기 때문으로, 당시 페이크하면 바로 떠오르는 루소 형제가 이 8년이란 문구는 실수였다고 인정한 적이 있긴 했었죠.
하지만 재밌는 건 이후 발간된 마블 Official Timeline Book을 보면 미스 미니츠가 해당 사건에 대해 언급하며 이건 정말 헷갈리는 문제다. 애널리스트가 사건 파일을 잘못 분류한 것 같다고 했다는 점으로 멀티버스 사가의 한복판에 있는 현재의 시선으로 바라봤을 땐 이 헷갈렸다는 개념과 사건 파일을 잘못 분류한 것 같다는 개념이 멀티버스 간 사건을 잘못 분류했다는 걸로 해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뭐 이외에도 홈커밍 당시 업스테이트로 옮긴 어벤져스 컴파운드와 엔드게임에 등장한 컴파운드를 비교해보면 그 주변 건물의 위치는 물론 없던 건물이 생기고 있던 건물이 사라지는 등의 차이, 또 건물에 새겨진 어벤져스 로고의 크기가 꽤 크게 차이가 나는 등 여러 자잘한 차이점도 발견할 수 있지만 이 같은 부분까진 모두 실수로 치고 넘어가자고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